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요즘 투자하기 어떠신가요? 조금 나아진 듯 하지만 여전히 재미없지 않나요? 제 생각에는 조금 나아졌다고 느끼시는 것은 최근 악재였었던 오미크론, 헝다 이런 이슈가 사람들이 별거 없다라고 인식하기 때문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인플레이션, 연준의 긴축 정책이라는 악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투자하는데 약간은 불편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물가가 오르면 연준 입장에서는 물가를 잡기 위해서 테이퍼링을 조기에 종료하고 금리를 빨리 올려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문가들이 예상하기로는 원래는 내년 중순까지 예정됐었던 테이퍼링 일정이 내년 삼월로 삼 개월 정도 앞당겨진 상태고요. 금리 인상 역시 내년 삼월에 바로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어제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나왔습니다. 사십 년 만에 최대폭의 물가 상승률이라고 합니다. 원래 사람들이 예상하기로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정도 물가가 오를 것이다, 이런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로 까보니까 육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여기 차트를 잘 보시면은 물가 상승률이 칠 퍼센트에 근접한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처음이죠. 여기 빨간색 그어드렸으니 참고해주세요. 차트를 잘 보시면 급등 직전의 차트 같습니다. 고점을 다 돌파하고 야금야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년 동기 대비로 비교하면 약간은 감이 안 옵니다. 그래서 전월 대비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전월 대비 소비자 물가지수가 얼마나 올랐냐, 이것을 나타낸 것인데요. 십일월 달에는 전문가들이 전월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로 까보니까 영 점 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시월 달에 영 점 구 퍼센트 올랐었는데 이번에도 역시 그에 비슷한 영 점 팔 퍼센트 올라가면서 물가 상승 기세가 꺾이기는 쉽지 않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었죠. 과거에 델타 코로나 바이러스가 심했었을 때 그때 물가 상승률이 영 점 팔 퍼센트, 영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올라갔었는데요. 이때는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이 갑자기 아래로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삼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뚝뚝뚝 떨어졌습니다. 이때 사람들이 아, 이제 물가가 잡혔구나, 이런 인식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혹시나 만약에 다음 달에 물가 상승률이 영 점 오 퍼센트 아래로 뚝 떨어지게 된다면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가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여전히 물가 상승이 심각한 상태이고 사람들 역시 물가 상승이 심각한 상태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분야에서 물가 상승이 심각하게 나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전년 동월과 비교를 했습니다. 에너지는 삼십삼 퍼센트, 이 중에서 휘발유는 오십팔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원래부터 미국 물가 상승의 주범이 휘발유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휘발유가 역시 상당 부분 기여를 했네요. 그리고 최근에 주춤했었던 중고차 가격 역시 십일월 달에는 삼십일 퍼센트나 상승했다고 합니다. 식음료비는 육 퍼센트, 주거비는 삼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주거비는 렌트비를 말하는 거겠죠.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공급망이 위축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급 감소 요인이죠. 하지만 반대로 보복 소비로 인해서 사람들의 주머니가 열리고 있죠. 이것은 수요 증가 요인입니다. 현재 공급이 줄어들고 수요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 물가를 올리는 요소입니다. 이것들이 지속되는 한 물가는 당분간 오를 수밖에 없을 거라 봅니다. 그런데 최근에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터졌죠. 증시에서는 오미크론이 악재가 아니라곤 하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악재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오미크론 초창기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감이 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오미크론 악재가 반영되고 있는 국제유가를 보겠습니다. 음영친 부분이 십일월 달 국제유가입니다. 십일월 달에는 오미크론 악재가 크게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오미크론이 십일월 말에 터졌기 때문이죠. 그럼 십이월 달부터 오미크론 악재가 반영될 텐데요. 이게 물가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작용할지 부정적으로 작용할지 이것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미크론이 심각하면 원유에 대한 수요 감소로 인해서 유가가 떨어집니다. 이것은 물가 하락 요인이죠. 하지만 오미크론이 더 심각해지면 전 세계적인 락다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곧 공급망 차질을 불러오면서 물가 상승을 불러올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오미크론은 물가에 대해서 긍정적인 측면, 부정적인 측면 모두 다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바이든 대통령도 물가 상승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한마디 한마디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은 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이례적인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대략 이런 식으로 말했습니다. 십일월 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더 오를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 물가가 높게 나와도 너무 쫄지 마. 우리 물가 잘 잡고 있어. 앞으로는 괜찮아질 거야. 이런 식으로 민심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물론 그의 발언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는지 현재 증시에서는 큰 충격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증시 이야기는 뒷부분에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이 아닌 민간 전문가는 이 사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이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제프리 군더락이라는 채권왕이 있습니다. 아실 분은 아실 거라 봅니다. 채권에서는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최근의 물가 상승을 매우 우려 깊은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분은 작년부터 앞으로 물가 상승률이 심각해질 것이다. 인플레가 크게 올 것이다. 이런 말을 하면서 증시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을 꾸준히 내놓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점은 감안하시면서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청록색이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인데요. 지금 연준의 제로금리를 바탕으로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연준에서 긴축으로 선회를 할 것이고, 즉 테이퍼링을 종료하고 금리를 앞으로 올릴 것이다. 이것은 곧 미국 증시의 조정을 불러올 수 있다. 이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연준의 자산 차트입니다. 파란색이 연준의 자산 토탈 양이고요. 연준에서 돈을 풀고 있는 총량입니다. 검은색 음영친 부분이 연준의 자산 증가율, 즉 비율을 나타낸 것입니다.
코로나 때 연준이 자산 매입을 엄청 빠른 속도로 했었지만 지금은 그렇게 빠른 속도로 하고 있지 않다. 지금은 연준의 자산 매입 속도가 둔화되고 있다. 앞으로 증시 상승에 탄력을 잃을 것이다. 이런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분은 앞으로 시장 전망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것에 대한 근거는 물가 상승에 있습니다. 이분은 지금 물가 상승률이 육 퍼센트대이지만 조만간 칠 퍼센트대로 갈 것이고 내년도에는 약간 떨어질 수 있겠지만 사 퍼센트대 아래로는 떨어지기 힘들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를 몇 개 가져왔습니다. 렌트비가 일반적으로 다섯 달 정도 후행한다고 합니다. 지금 미국의 렌트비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에 맞춰서 앞으로 미국의 물가지수 주황색 차트도 따라서 올라갈 것이다. 지금의 물가 상승이 당분간 지속될 수 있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차트는 미국 노동자들 연령대별 임금입니다. 맨 위쪽이 십육 세에서 이십사 세이고 그 아래쪽은 이십 대, 맨 아래쪽은 오십오 세 이상입니다. 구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정리된 차트입니다. 맨 오른쪽 이천이십일 년만 볼게요. 맨 오른쪽을 보시면 젊은 층의 임금 상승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그에 비해서 중년층, 장년층의 임금 상승 속도는 그렇게 빠르진 않죠. 이것을 감안했을 때는 젊은 층의 임금 상승이 다른 연령대의 임금 상승률을 가속화시킬 수 있다. 더 위로 올릴 수 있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임금 인플레이션이 오면서 전체적인 임금을 위로 끌어올릴 수 있다. 미국 전체의 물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것을 제프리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의 물가지수에는 주택가격지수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택가격지수 대신 렌트비, 월세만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현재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육 점 이 퍼센트 정도인데 만약에 주택가격지수를 포함시키면은 십이 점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미국에서 주택가격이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 이것에 기반해서 렌트비가 올라갈 것이다. 즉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또한 올라갈 수 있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사람들은 물가 상승을 주장을 하고 있고 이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실제로 파월 연준 의장도 내년에도 물가 상승이 지속될 수 있다. 이것을 인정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사십 년 만에 최대 인플레가 나온 어젯밤에 미국 증시를 보겠습니다. 미국 나스닥 지수 삼십 분 봉 차트를 볼게요. 봉 하나가 삼십 분을 나타낸 것입니다. 어제 미국의 최악의 소비자 물가 지수는 미국 증시 장전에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지수는 갭 상승으로 출발을 했고 하루 종일 횡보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즉 시장에서 이렇게 물가가 급등한다, 연준에서 긴축을 한다 이런 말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증시는 큰 충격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긴축이 나오면 나스닥 성장주는 불리한 거 아니냐 이런 의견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젯밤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를 비교를 해봤는데 어라 이상하게도 어제 다우지수는 영 점 육 퍼센트 올랐는데 나스닥은 이것보다 더 오른 영 점 칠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연준에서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경기 둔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경기와 연관이 있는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를 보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즉 미국 경제가 그렇게만은 좋지 않다는 거예요. 이렇게 미국 경제가 그렇게 좋지 않으면 상대적으로 다우지수보다 나스닥 지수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어쨌든 연준에서 긴축 긴축 이런 말을 해도 현재는 연준에서 돈을 풀고 있습니다. 테이퍼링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조금씩은 돈을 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유동성 증가로 이어질 것이고 사람들은 이것을 아직도 긍정적으로 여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땐 이렇습니다. 지금 연준에서 내년도 한 차례 금리 인상은 이미 예견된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 더욱더 빠른 금리 인상, 더욱더 빠른 테이퍼링 이런 것을 발표하지 않는 한 지금의 증시 상태로는 큰 충격을 받기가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가올 연준회의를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한국 시각 기준으로 십이월 십육일 새벽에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